3분 복지입니다. 매달 95,000원 사용할 수 있는 스포츠 강좌 바우처 신청하셨나요? 아직 신청 못했다면 미수강 신청분에 대해 이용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포츠 강좌 바우처 신청 방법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스포츠 강좌 바우처란 각종 스포츠 센터 및 태권도 학원이나 수영학원, 유도 학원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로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정에 만 5세에서 18세 아동이 있는 가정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월 95,000원씩 연간 114만원의 바우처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매년 연초나 연말이 1차 신청을 받지만 시군구에 따라 미달분에 대해 수시 신청도 가능합니다. 또한 선착순 접수가 아닌 자격 조건에 따라 1순위에서 4순위로 나누어져 우선 선정됩니다. 1순위는 스포츠 강좌 바우처 신규 및 30개월 미만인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2순위는 신규 및 30개월 미만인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정, 3순위는 30개월 이상인 기초생활수급자, 4순위는 30개월 이상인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정이 4순위입니다. 현재 신청 가능한 지역을 조회해 보려면 신청 지역을 선택 후 조회를 검색하면 현재 신청 가능한 스포츠 강좌 바우처 신청 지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내가 사는 지역이 아직 이용권 신청이 가능하다면 이용권 신청하기를 클릭 후 신청하면 됩니다. 스포츠 강좌 바우처는 아이들 학원비 대납으로 많이들 사용합니다. 만약 태권도 학원비를 결제할 경우 학원비가 13만원이면 바우처 카드로 95,000원 납부하고 본인이 35,000원만 납부할 수 있는 바우처 카드입니다. 아직 스포츠 강좌 바우처를 신청 못했다면 우선 내가 사는 지역에 이용권 신청이 가능한지 조회 후 이용권 신청이 가능하다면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